꽃송이 같던 어머니. 송현, 이영태. 달빛 고운 밤 창가에서 물레를 돌리는 반듯한 이마와 곧게 탄 가르마의 단아한 어머니의 그림자는 처연하게 아름다웠다. 부엉이 우는 깊은 밤 꽃송이처럼 곱던 어머니는 고아한 생을 물레질하시며 심연 속에 어떤 정한을 짓고 있었을까. 어머니의 가슴에 흐르는 눈물의 강을 그 한많은 사연, 삶의 애환과 애증의 그림자를 이젠 사랑하고 싶어도 없구나. 늘 올곧고 어지시다고 칭송받던 어머니, 떠난 지 30년, 이제 나까지 떠나면 이 전설 같은 시를 세상이 어찌할까. 어머니 사랑 뼈저리게 사무치는 기일에 배은망덕하고 어리석게 방황하느라 못 드린 불효의 눈물이 비처럼 흐른다.